To tell you the truth that I have boyfriend that he is BTS. 응. BTS, you know? 불타오르네, fire. 응? 그게 밝히기 어쩔 수 없어. 이게 공적 사적도 구분하려 했는데, 어쩔 수 없어. 아, 뭐 고소가, 에헤, 뭐 아, BTS B 뱅붕 no! 아, 잠깐, 박투스 no! 아, 이거 지워. I remove it. Not 뱅붕. 뱅붕 for B. Before 뱅붕 no. 아, I just remove that. 아, 진짜. 아, 뱅붕, <laughs> 아, 뱅붕 떨떠떨이 스텔라 BTS 나 아니야. 맹동왕님 진짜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속보, 속보, 긴급 속보. 스트리머 퀸미코 방태수 씨와 열애사실 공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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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아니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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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않아요? 아, 진짜.
아,
비밀 연애 시도. 어때? 비밀 연애 시도. 비밀 연애 인정? 어? 비밀 연애 인정한 거예요, 님들 지금? Good? Good, good? 어? 어, 웬일로 인정해줘? 어?
미코님, 미코님, 그 시도는 미수로 그칠 예정입니다.
<laughs> 왜 미수? 아, 왜? 아, 어? 비밀 연애는 우리 뱅붕, 아, 뱅붕, 너 자꾸 뱅붕이야. <laughs> 아, 싫어. 아, 이것도 지워. 아, 지워. 아, 지워. 연애미수 사건, 너, 아, 뱅붕 같은 여잔데 어떻게 사겨.